음, 저희 집에는 의자가 없는데요. 어, 이번에 쿠팡에서 쇼핑하다가 문득 삼만 원짜리 가성비 갑이라고 평이 엄청 좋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의자를 한번 사봤습니다. 체어클럽이라는 데서 샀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여기 이렇게 의자 조립하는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. 목 받치는 거랑 등받이랑 의자랑 바퀴, 다리. 여기 설명서가 하나 또 있네요. 조립해 볼게요. 음, 먼저 의자 바퀴 있는데 중심봉을 꽂아줍니다. 이거 뭐야? 중심봉 커버래요. 세 개가 있는데 작은 것부터 껴주세요. 의자를 넣는데 요거는 그 만지지 말래요. 어, 이거 만지. 밑면에 동그라미 속으로 중심봉이 들어가게 쏙. 등받이. 등받이를 넣어줍니다. 등받이는요, 먼저 뒤에 이거 나사 레버를 좀 풀어줘야 된대요. 꽂아주세요. 뒤에 레버를 다시 돌려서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켜 줍니다. 위에도 고정시켜 주세요. 아, 위에는 아니네. 위에는 목, 목 하는 거다, 목. 오, 잘 되네. 아, 이거 길이를 조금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의자 뒤로도 꽤나, 어, 꽤나 제쳐지고요. 어, 나쁘지 않은데? 어. 팔 부분은 뭐 올렸다 내렸다 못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요거 삼만 원 정도에 산다는 거는, 음, 진짜 싸게 잘 산 것 같아요.